나인아, 남자애들 어디 갔나?
안 먹어? 밥 맞네. 밥 맞네. 다 뗐다 이거.
다시 해줘야지.
손 씻고.
자, 얘들아 들어와.
이게 말 들어 안 들어? 빨리 들어가.
영수야.
애들 별로 배가 안 고프구만.
찐빵 먹어.
찐빵 매워.
고기 남을 것 같아.
남자 고기는 남자애들이 많이 먹어. 고기 아주
먹을 수 있을까?
좀 주세요.
저쪽에 엄마 아니 아니 얘네들 바꿔주게. 얘네들 저걸로 주게. 야,
앞으로 앞으로 생활이 고달파져 하지 마.
야, 같이 먹어 이거. 너네.
귀여워. 귀여워.
이만씨 더 와. 저기야.
어,
야, 개구리 너, 나리 저기.
야, 양주를 있으면 기절했다. 아, 매워. 아.
기도하는
어, 야, 기도하는 자리다. 야, 양성민. 기도. 저쪽 방도 있어요.
다 찍어놨어.
아, 근데 문은 좀 닫아주세요. 보여줄게. 도전해볼까?
가스 만들고 안 지. 아저씨 그 사진도 찍혀요?
뭔가 느낌 안 돼.
공격이 안 된다고.
땅콩. 원으로 했으면은 태워, 태워, 태워. 태워, 나이스. 반대쪽으로 가, 이쪽으로 가. 이제 멀티 정도 계속 하면서 입고 있는 거는 퀸 나왔네. 앞에 양말.
잘한 거네. <laughs> 잘 선택한 거네.
아, 여자애들이 순한 소주 먹는 거야.
그지, 처음부터 센터가지고 해결이 잘
제보가 들어와서 검사를 해보니까 그게 나왔어요. 어. 왜 이걸 갖다 놨냐 하니까.
아니, 그놈의 학교가 참 별나네. 쥐를 잡으러 찍찍이를 넣지
아니, 그거가 나왔는데 아무도 안 가져가려고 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래, 그럼 우리 뭐 이제
쥐를 잡는다. 그러고 잘하거든.
하나도 못 먹었어요. 그래서 작년에 처음 담았는데. 음. 한 칸 더 올라가 봐.
더 가. 올라가. 무서워?
니네 여기서 돌아다니다 길 잊어버린다.
진짜 그러더라. 미국 같더라.
치고. 음. 미국에 참 풍물 한번 치고.
이번에 그 프로그램에 큰들의 김영란 선생님 올라와 있- 있어요.
저 다 먹었어. 이거만 먹으면 돼.
아, 그게 진짜 술이에요?
이거 뭐 술 먹는 남자들이 없으니까. 야, 이거 완전 삼갑이네.
아, 이거 뭐 막걸리가 뭡니까? 블루 막걸리.
어, 막걸리 해주세요. 딱 이거밖에 없어.
아,
이거밖에 없는데.
교회라서 그런 거 아니야?
아, 맥주 있어요, 맥주.
먹어도 되는 거야?
아니, 그리고
그냥 위에 올리시면 되니까. 다 작업밖에 없다고. 근데 이거 이거 필요할 거예요. 어, 그냥, 그냥, 그냥
한번 보고 한 번 인사하면 그 다음 안 하게 하자. 이게 다래순이에요. 저기 다래순.
앉아보는 게 어떨까?
내가 이쪽에서 봐줄게.
이왕이면 다리를 쭉 피든지 아니면 여기 달랑달랑거리게 하든지.
달랑달랑.
어, 좋았어. 그대로 있어. 어, 배터리가 없다. 하나, 둘, 셋 하면 아,
재밌다.
하나, 둘, 셋 하면 간다.
이거 재밌는데?
하나, 둘.
아빠 후레쉬 하지 말지. 셋 안 하셨는데? 셋 안 둘하고 찍었어.
후레쉬 하지 마.
둘하고 찍었대.
아, 수정아.
네? 캠코더 캠코더 살아.
자, 하나, 하나, 둘.
왜 셋 안 하세요?
내 맘이다. 어?
정말 너무너무 잘 놀아주세요. 일 학년인데 수업이 안 쓰면 끝나잖아요. 계속 운동장에서 같이 뛰시는 거야.
그래가지고 우리 걸리 아빠랑도 같이 면서 아, 일본 냄새가 영동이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게 지금 막 여기 교회 전체에 막 풍기는 줄 알았어요. 가만히 생각하니까 아까 따다가 여기다 쏟아가지고 아무데나 다녀도 막 냄새가 꼴꼴 나는 거야.
그게 땀이 아니었어요?
네?
땀인 줄 알았죠.
저게 십 번이구나.
왜 막걸리 냄새가
아까 쏟, 쏟아
공부가 전에 공부가.
냄새 향 맡으면서 마시는.
카메라 돌아갑니다 이제.
자, 십 번입니다. 십 번.
존!
아니 이거 그 우리 원래 실세들한테 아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맘들한테 먼저 이거는 그 향으로 마시는 술이거든요. 그래서
네, 알았어요.
누가 실세?
누가 준비하고 못 찌야 되는데.
저분이 실세구나.
아니, 그렇게 말할 때는 바로 받아야 돼. 아니라 척 해야 돼요.
아니
향이 아깝잖아요.
아우 진짜.
그래 우리는 허당이다.
조금만
우리 돌아오지 않겠다.
독특하다.
저게
저게 술
안 들어온다. 백 퍼센트 장담한다.
한 가정 다 진짜
그 집당 주 집당.
나는 향만 맡고 마셔.
집당. 어, 내가 우리 저 여기 널찍한데.
아이 남자들 빠져.
향이 되게
자, 이제 이게 받아요. 이게 받아. 사람 차별하지.
아니 이게 뭐.
당연히 차별하지.
많이 받아요. 향 좋지?
요거는 저기 맘들도 마실 수 있는 게 그냥 조금만 향으로 마시는 술이에요.
그 가져오신 거예요?
지금 같이 마실게요.
니, 니 지금 나하고 마셔야지 왜 그래?
맛있겠다.
맛있겠다.
여기 여기 맛있겠다고 계속.
안 드세요? 술 안 드세요?
아니 이거 술 못 마시는 분도 그냥 독하긴 독한데 독하긴 독한데
어,
정말 떨어졌어 이게.
한 사십 도 정도밖에 안 돼요.
사시는 분이니까 그냥 드시지 말라고.
제가 향만 맡고 줬어요.
육십 도짜리.
이타심, 이타심.
그러니까 멀리서 맡으면
어, 무슨 과일
그러니까 레몬 향 같은.
나 먹어봤어요. 와, 저
되게 상쾌하게.
또 올리면 안 돼. 새벽 얘기 같이 해.
가까이 맡으니까 별로 안 좋아.
멀리서.
실세가 아니라.
오,
맘들이 실세라더라. 맘.
어, 내가 너무 어, 내가
좀 있으면 빠들이 실세가 돼.
어.
똥이 것 같아요.
아, 냄새만 맡고.
내 향 되게 좋다.
냄새를 먹으라고 그러죠. 진짜 냄새만 맡고.
이거 하나 따로
안 받으시면.